안녕하세요, 노써치입니다. 겨울철 가습기는 실내습도 유지를 위한 필수품 중 하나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빠른 가습이 장점인 초음파 가습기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초음파 가습기의 성능을 비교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초음파 가습기의 방식별 차이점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전기장치와 진동자의 위치에 따라 하부 진동자, 상부 진동자, floating 진동자 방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부 진동자가 가장 일반적인 방식인데 수조 아래쪽에 진동자와 기어부가 있는 구조로 물이 아래로 흐르다 보니 잘못 건드리면 물이 새기도 합니다. 세척이 상대적으로 번거롭지만 가장 저렴한 편입니다. 상부 진동자 방식은 기와부 및 전기장치가 수조의 상부에 위치하여 통세척하기 편리하지만 물을 완전히 소진하지 못하고 약간의 잔수를 남기는 단점이 있습니다. Floating 진동자 방식은 진동자가 물에 떠있는 방식으로 수조와 진동자를 분해하여 세척할 수 있어 편리한데 진동자를 물 위에 띄워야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물을 완전히 소진하지 못하며 초음파 중에서는 고가에 해당하는 제품이 많습니다. 비교에 사용된 제품은 홈플래닛, 샤오미, 미로, 윤남택, 듀플렉스, 쿠쿠, 에버홈, 케어팟 총 8개입니다. 모두 작은 원룸이나 방에 두고 사용하기에 적합한 크기의 제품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가습 성능, 사용시간과 급수 편의, 세척 편의, 사용 편의 총 4가지 내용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part 1. 가습 성능 비교입니다. 가습기의 성능은 같은 시간에 많은 양의 물을 증발시킬수록 좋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를 가습량이라고 하며 보통 1시간 동안 증발시키는 물의 양을 밀리리터 단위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처음 투입한 물의 양과 1시간 동안 작동시킨 후의 물의 양의 차이가 공간의 습도를 더한 양, 즉 가습량이므로 물의 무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을 실제 1시간 동안 최대 세기로 작동시켜 작동 전후 무게를 통해 가습량을 측정하였습니다. 샤오미가 280ml로 가습량이 가장 많았으며 홈플래닛, 미로, 쿠쿠는 약 220ml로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듀플렉스는 평균 200ml 정도이지만 가습량이 일정치 않았으며 190부터 290ml까지 차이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윤남택은 200, 케어팟은 170ml 정도로 가습량이 작은 편이었습니다. 쿠쿠를 제외한 대부분 제품의 가습량이 표기 스펙보다 작았으며 케어팟과 미로는 스펙 대비 100ml 이상 가습량이 적었습니다. 가습량이 커질수록 가격이 비싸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산이 넉넉하다면 가습량이 많은 제품을 구매해도 좋지만 사용 공간에 적합한 가습량의 제품을 선택하면 됩니다. 보통 한 평당 필요한 가습량은 40에서 60ml 정도로 비교에 사용된 8개 제품 모두 4평 정도의 방에서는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분사 높이 비교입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작은 물방울 자체를 분사하기 때문에 가습기 근처 바닥에 물기나 백분 현상이 생길 수도 있는데 큰 차이는 아니지만 높이가 높으면 약간의 이점이 있습니다. 분사 높이는 에버홈이 100에서 110cm로 가장 높았으며 샤오미는 90에서 100cm 수준, 미로는 80에서 90, 홈플래닛과 듀플렉스는 70에서 80cm였습니다. 윤남택과 쿠쿠, 케어팟은 50에서 70cm로 분사 높이가 낮았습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실내 습도와 무관하게 가습을 지속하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사용할 경우 과습이 될 수 있습니다. 자동 모드나 목표 습도 설정 기능이 있으면 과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는 습도 60% 미만일 땐 3단으로, 60% 이상일 땐 1단으로 작동하는데 실제 습도가 60% 이상이 되자 1단으로 약하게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로는 주변 습도가 50% 이상일 때 작동을 멈추는데 습도 인식 속도가 살짝 느려 내부 습도가 60% 이상이 되자 작동을 멈췄습니다. 에버홈은 목표 습도 설정 모드에서는 습도 조절 단계에 따라 목표 습도에 도달하지 않으면 3단으로 작동하였으며 오토 모드 선택 시에는 센서상 습도가 60% 이상이 되면 1단으로 작동했습니다. 또한 습도 표시도 1% 단위로 표시해줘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기도 편리했습니다. 이외 제품은 자동 모드가 없어 좁은 공간에서 습도가 높은 경우에는 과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계를 조절하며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습량, 과습 방지 기능을 고려한 가습 성능은 샤오미, 에버홈, 미로가 좋았습니다. part 2 물통 용량 및 급수 편의 비교입니다. 먼저 물통 용량입니다. 가습량과 물통 용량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습량은 가습을 빠르고 많이 할 수 있느냐를 의미하며 물통 용량은 물을 담을 수 있는 크기로 물 보충 없이 작동할 수 있는 시간을 결정합니다. 즉 가습량이 동일하다면 물통 용량이 클수록 물을 추가하지 않아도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가습량이 큰 제품이라면 그만큼 물통 용량이 큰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물통 용량은 샤오미가 약 4.6리터 정도로 가장 컸고 홈플래닛, 미로, 에버홈, 케어팟 제품이 4리터 이상으로 큰 편이었습니다. 쿠쿠는 2.5, 듀플렉스는 약 2리터였으며 윤남택은 1리터 정도로 가장 작았습니다. 대부분 제품의 물통 용량이 스펙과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쿠쿠 제품은 스펙 대비 1리터가량 낮았습니다. 그런데 사용시간을 결정하는 데에는 물을 얼만큼 담을 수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담은 물을 얼만큼 사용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데요. 가습기는 담아둔 물을 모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수위 이하로 떨어지면 작동을 멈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담아둔 상태에서 가습기가 작동을 멈추는, 즉 물 부족 센서가 켜지는 시점의 물의 양도 측정해 보았습니다. 하부 진동자 방식인 홈플래닛, 샤오미, 미로, 윤남택은 100에서 200ml 정도만 남기고 물을 대부분 사용했지만 상부 진동자 방식인 듀플렉스 쿠쿠는 400에서 500, floating 방식인 에버홈 케어팟은 800ml 이상 많이 남겼습니다. 이렇게 물통 용량, 잔수, 가습량을 고려하면 사용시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홈플래닛 가습기의 최대 용량은 4리터인데 물이 190ml 이하로 떨어지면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사용 가능한 물의 양은 약 3.8리터입니다. 이를 시간당 최대 가습량인 250ml로 나누면 최대 가습량 기준 약 15시간 정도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다른 제품의 시간도 계산해 보았습니다. 최대 가습량으로 작동 시 홈플래닛, 샤오미, 미로, 에버홈, 케어팟이 약 15시간 이상으로 길었고 듀플렉스가 약 6시간이었으며 윤남택이 4시간 정도로 매우 짧았습니다.
쿠쿠가 8시간 이상, 두 번째 급수 방법 비교입니다. 물이 소진되었을 때 물통을 분리하지 않고 물을 추가할 수 있어야 제품을 옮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뚜껑 분리 없이 바로 급수할 수 있는 제품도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먼저 홈플래닛, 윤남택, 듀플렉스, 쿠쿠는 투명한 물통이라 물 잔량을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었으며 샤오미는 물 수위창이 있어 뚜껑을 열지 않고도 물 잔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로, 에버홈, 케어팟은 뚜껑을 열고 잔량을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했습니다. 모든 제품에 물 부족 표시 기능이 있어 물 보충이 필요한 때를 알 수 있었습니다. 8개 제품 모두 물통을 분리하지 않고도 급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중 홈플래닛, 샤오미, 쿠쿠, 에버홈 제품은 뚜껑을 열지 않고도 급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했습니다. 물통 용량, 사용 가능 시간, 급수 방법 등의 편의는 홈플래닛, 샤오미, 에버홈, 케어팟이 좋았습니다. part 3. 세척 편의 비교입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물방울을 진동으로 튀기는 방식으로 분사되는 물 분자 크기가 커서 물과 이물질이 동시에 배출되어 물이 통과하는 부분을 매일 세척해주는 것이 권장되기 때문에 세척 편의가 매우 중요한데요. 초음파 가습기의 세척 편의는 세척해야 할 부위가 많은지, 물이 닿으면 안 되는 곳이 많은지, 세척해야 할 곳이 얼마나 복잡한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각 제품별로 통세척할 수 없는 부위, 제품 구조 측면에서 복잡도는 어떤지를 고려하여 세척 편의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홈플래닛은 하부 본체를 제외하면 수조, 뚜껑, 수위 조절 밸브 모두 분해가 가능하며 통세척이 가능하고 기와부의 구조가 복잡하지 않아 간편합니다. 다만 수조 중앙에 가습관이 있어 솔로 세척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샤오미 역시 하부 본체를 제외한 수조, 뚜껑, 수위 조절 밸브 모두 분해하여 통세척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수조 중앙에 가습관이 있으며 수조 내부 구조가 복잡하고 뚜껑도 분리되지 않아 세척하기 불편합니다. 하단 기와부 역시 구조가 상당히 복잡한 편으로 부품 사이사이가 좁아 꼼꼼하게 세척하기 불편합니다. 미로는 하부 본체를 제외한 수조, 뚜껑, 수위 조절 밸브 모두 분해가 가능하며 통세척이 가능합니다. 기와부 구조가 매우 단순한 편으로 굴곡이 거의 없어 세척하기 가장 간편한 기와부를 갖고 있습니다. 다만 가습관의 구조가 얇고 길어 가습관 내부를 꼼꼼하게 세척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윤남택은 통세척할 수 없는 구조이지만 수조 내부가 단순한 형태로 송풍관에 물이 들어가는 것과 수조 하단 단자에 물이 닿는 것만 조심해서 세척하면 되기 때문에 세척이 가장 간편합니다. 듀플렉스는 상부 본체를 제외하면 수조, 뚜껑, 진동자 커버 3개 부품 모두 통세척이 가능합니다. 상단 기와부에 전기장치가 있는 본체는 구조가 단순하지만 기와관 위쪽의 틈새가 좁아 꼼꼼하게 닦기는 불편한 구조입니다. 다만 제품 자체의 크기가 크지 않아 세척이 편리한 편입니다. 쿠쿠는 상부 본체를 제외한 수조, 뚜껑, 분무가이드, 분무가이드 커버를 모두 통세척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진동자 부분을 분해할 수 없어 꼼꼼하게 세척하기 어렵습니다. 상부 본체는 가습관을 분리할 수 없기 때문에 세척이 살짝 불편하지만 분무구가 넓어 안쪽까지 닦아주기 간편합니다. 에버홈은 상부 본체를 제외한 수조, 진동자, 진동자 커버, 수조 뚜껑 4개 부품을 통세척할 수 있습니다. 진동자의 단자 부분은 생활 방수이므로 흐르는 물로만 세척해야 하며 최대한 물이 닿지 않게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부 본체는 물이 지나가는 부분이 분무구 하나이므로 분무구만 닦아주면 되기 때문에 세척이 편리합니다. 케어팟은 floating 진동자용으로 모든 부품을 통세척할 수 있으며 부품의 구조가 단순하여 세척이 가장 편리한 제품이었습니다. 본체는 물이 닿지 않으므로 물기만 닦아주면 되며 별도의 세척이 필요 없습니다. 세척이 가장 편리한 제품은 윤남택 케어팟입니다. 에버홈 듀플렉스가 그 다음으로 세척이 편리한 편이었습니다.
part 4 사용 편의 비교입니다. 먼저 소음 비교입니다. 가습기는 소음이 큰 제품은 아니지만 하루 종일 틀어놓기도 하며 특히 취침 시에는 작은 소음이 거슬리기도 하는데요. 먼저 가습기에서 30cm 떨어진 위치에서 소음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모든 제품이 조용한 사무실 수준보다 낮은 소음인 45에서 47dB 이하로 정확한 측정이 어려울 정도로 매우 작았으며 낮에 사용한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다만 데시벨은 낮아도 취침 시에는 작은 소리도 거슬릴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의 마이크를 밀착시켜 소음을 녹음해 보았습니다. 평상시에는 들을 수 없었던 물소리와 진동음, 모터 소리가 조금씩 들렸습니다. 윤남택, 듀플렉스, 에버홈은 진동소리와 물방울 소리가 크게 나는 편이었으며 쿠쿠는 모터 돌아가는 소리와 플라스틱 분무 가이드가 움직이며 부딪히는 소리가 살짝 났습니다. 미로는 지잉하는 소리와 함께 물방울 소리만 작게 났으며 홈플래닛, 샤오미, 케어팟은 물방울 소리만 작게 났습니다. 체감상 케어팟이 가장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가기능 비교입니다. 현재 습도 표시는 에버홈만 1% 단위로 가능하며 미로는 건조 여부만 표시해 주었습니다. 타이머는 홈플래닛, 미로, 쿠쿠, 에버홈, 케어팟이 가능합니다. 샤오미는 전용 앱을 통해 습도 확인, 목표 습도 설정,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지만 제품 자체에선 확인 및 조작할 수 없어 살짝 불편했습니다. 무드등은 홈플래닛에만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차일드 락 기능은 에버홈과 케어팟이 가능합니다. 이외 샤오미 미로는 아로마 디퓨저 키트가 있습니다. 샤오미는 UV 라이트 살균 기능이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소비 전력이 매우 낮기 때문에 제품 비교 시 고려할 사항은 아닙니다. 윤남택을 제외하면 모두 시간당 30Wc 이하로 전력을 소비하였으며 스펙상 소비 전력과 큰 차이도 없었습니다. 하루 12시간 기준 한 달 사용 시 전기요금도 1,500에서 2,200원 정도였습니다. 제품 무게는 케어팟이 3.1kg으로 가장 무거웠으며 듀플렉스가 약 500g으로 가장 가벼웠습니다. 전선 길이는 미로 듀플렉스가 170에서 180cm로 가장 길었습니다. 샤오미 윤남택은 전선 분리도 안되는데 110cm대로 길이까지 짧아 불편했습니다. 물 쏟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밀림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홈플래닛, 샤오미, 미로, 윤남택, 케어팟은 바닥에 밀림 방지 고무가 있어 좌우로 충격이 가해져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바닥에 고무 패드가 없는 듀플렉스, 쿠쿠, 에버홈 제품이 잘 밀리는 편이었습니다. 소음 부가 기능 등의 사용 편의는 샤오미, 미로, 에버홈, 케어팟이 좋았습니다. 테스트를 바탕으로 비교해본 종합 결론입니다.
가습 성능은 샤오미, 에버홈, 미로가 좋았습니다. 물통 용량, 사용 가능 시간, 급수 방법 등의 편의는 홈플래닛, 샤오미, 에버홈, 케어팟이 좋았습니다. 세척 편의는 윤남택 케어팟이 가장 좋았습니다. 에버홈 듀플렉스가 그 다음으로 세척이 편리한 편이었습니다. 소음, 부가기능 등의 사용 편의는 샤오미, 미로, 에버홈, 케어팟이 좋았습니다. 여러가지 테스트를 종합한 초음파 가습기에 대한 노써치의 결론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가습량이 너무 작은 제품을 구매해서도 안되지만 너무 큰 가습량의 제품은 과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 공간에 적합한 가습량의 제품을 구매해야 합니다. 한 평당 40에서 60ml 기준으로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습량과 물통 용량을 고려하여 취침 시에 사용한다면 최소 8에서 10시간 이상은 사용 가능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통 용량이 낮으면 물을 자주 채워줘야 해 불편합니다. 초음파 가습기는 세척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척이 불편하면 세척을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조가 넓고 세척 부위가 분리 가능하며 내부 구조가 복잡하지 않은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소음에 대한 민감도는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소음에 예민하다면 구매 전 영상 후기 등을 통해 해당 제품의 소음을 꼭 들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리얼 결론. 가성비 좋고 세척도 편리한 제품을 찾는다면 홈플래닛이나 듀플렉스를 추천드립니다. 4만원 이하로 저렴한 가격에 가습량과 세척 편의도 준수한 제품입니다. 사용하기 편리한 기능을 갖춘 제품을 찾는다면 미로를 추천드립니다. 물통도 크고 자동 습도 모드가 있어 물을 채워서 틀어놓기만 하면 되어 편리합니다. 세척이 가장 쉬운 제품을 찾는다면 에버홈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부품을 통세척할 수 있으며 구조도 단순하여 세척이 아주 편리하고 전체적인 사용성도 뛰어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음파 가습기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가전제품 관련 다른 영상도 확인하세요.